안녕하세요. 오늘은 힐스테이트 이천역 일 단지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이천시 증일동 칠십구 다시 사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구백삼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백사십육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별공급으로 육십삼 세대, 일반 공급으로 팔십삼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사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삼일, 신혼부부가 영 점 오공, 생애 최초가 일 점 삼육, 노후부양은 영, 기관 추천도 영이 나와서 육십삼 세대 물량 소화를 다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백십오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칠사 타입 이십육 층 이상을 보면 분양 가격이 오억 사천구백에 나왔습니다. 확장비는 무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팔사 타입 이십육 층 이상을 보면 육억 삼천사백에 나왔습니다. 팔사 에스 타입 이십육 층 이상은 육억 오천오백만 원, 백이십육 P타입 이십육 층 이상은 십일억 오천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백삼십육 P타입은 십이억 삼천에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칠사 타입을 보면 스물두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칠십 건이 접수가 되어 해당 지역 삼 점 일팔이 나왔습니다. 기타 지역은 스물두 건 접수되어 사 점 일팔이 나왔습니다. 팔사 타입은 마흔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스물여섯 건, 기타 지역이 열 건 접수되어 영 점 팔이로 미달이 됐습니다. 팔사 S타입은 마흔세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구십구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이 점 삼공, 기타 지역이 스물한 건 접수되어 이 점 칠구가 나왔습니다. 백이십육 P타입은 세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여섯 건 접수되어 이 대 일, 기타 지역은 한 건 접수되어 이 점 삼삼이 나왔습니다. 백삼십육 P타입은 세 세대 공급에 해당, 해당 지역이 두 건, 기타 지역이 두 건 접수되어 일 점 삼삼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백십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이백삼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칠칠, 기타 지역이 오십육 건이 접수되어 이 점 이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지역에서 이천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백십오 세대 공급에 이백오십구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전 타입에 걸쳐서 청약 접수 중으로, 어, 내일 이 순위 청약 전 타입에 걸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.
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